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몸에 좋다는 건 다 챙겨 먹고 시간 내서 운동도 하는데 왜 내 몸은 항상 방전된 배터리처럼 느껴질까 하고요. 만약 만성 피로와 통증, 무기력감 때문에 힘드시다면 오늘 이야기 정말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 해답을 우리 몸 가장 깊은 곳, 바로 60조 개 세포의 비밀에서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거예요. 아침에 눈을 떠도 개운하지가 않고 주말 내내 푹 쉬어도 월요일 아침은 너무 두렵죠. 오후만 되면 쏟아지는 졸음과 싸우느라 정신없고 커피 없이는 하루를 버티기 힘듭니다. 마치 물이 부족해서 시들어가는 식물처럼 우리 몸의 활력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이 느낌. 도대체 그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요? 그 해답의 실마리가 바로 이 경이로운 숫자 60조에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우리 몸은 그냥 하나의 덩어리가 아니에요. 60조 개의 독립된 생명체, 바로 세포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하나의 거대한 우주이자 아주 복잡한 생태계입니다. 이 작은 우주가 건강하게 돌아가려면 그 구성원인 세포 하나하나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다해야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이 거대한 세포 우주 탐험의 지도를 한번 펼쳐볼까요? 오늘 우리는 이 순서대로 피로의 근본 원인을 파헤치고 잠든 세포를 깨울 아주 명쾌한 해답까지 찾아가 볼 겁니다. 먼저 우리 몸을 세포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요. 두 번째로 세포를 움직이는 핵심 에너지, 바로 전압의 비밀을 알아볼 거예요. 이어서 우리 세포의 에너지를 훔쳐가는 도둑들의 정체를 밝히고, 네 번째로 세포를 다시 빵빵하게 충전하는 식단과 생활 습관을 살펴볼 겁니다. 다섯 번째로는 내 몸 상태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배우고요. 마지막으로 건강의 주도권을 되찾을 가장 중요한 열쇠를 확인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열쇠는 바로 관점의 전환입니다. 우리가 보통 피곤하면 아, 간이 안 좋은가? 하고 어깨가 아프면 그냥 근육 문제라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느끼는 피로와 통증은 사실 단순한 증상이 아닙니다. 진짜 원인은 훨씬 더 깊은 곳, 우리 몸의 가장 작은 벽돌인 세포 하나하나의 기능이 떨어지는 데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우리가 느끼는 그 지긋지긋한 무기력감과 통증은요, 사실 우리 몸속 60조 개 세포들이 보내는 절박한 신호인 셈입니다. 주인님, 저희 지금 잠들었어요. 에너지가 부족해요. 하는 외침과도 같은 거죠. 피로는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세포 차원에서 보내는 아주 중요한 생물학적 경고등인 겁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우리 세포를 이렇게 잠들게 만드는 걸까요? 그 비밀을 푸는 열쇠가 바로 전압에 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사실 아주 작은 충전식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개념을 이해하는 순간 건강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세포전압이란 말 그대로 세포가 가진 아주 미세한 전기 에너지를 뜻하는데요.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배터리가 방전되면 전화도 인터넷도 아무것도 못하는 그냥 벽돌이잖아요. 우리 세포도 똑같습니다. 이 전압이 떨어지면 세포는 영양분을 받아들이지도 노폐물을 내보내지도 에너지를 만들지도 못하는 그야말로 무기력한 상태에 빠져버려요. 이게 바로 모든 질병의 시작점인 거죠.
이 그림을 보시면 확 와닿으실 거예요. 건강한 세포와 병든 세포는 역할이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전압이 빵빵하게 충전된, 즉 전자가 풍부한 건강한 세포는요, 주변 세포의 에너지를 나눠주는 전자 공여체 역할을 해요. 우리 동네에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이웃 같은 존재죠. 반면에 전압이 떨어진 병든 세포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주변의 건강한 세포에서 전자를 막 빼앗아가는 전자 강탈체, 그러니까 에너지 뱀파이어가 되어버립니다. 이 과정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면서 우리 몸 전체의 에너지가 서서히 고갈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전압 수치가 바로 우리 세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정말 중요하니까 잘 보세요. 박창혁 박사의 연구를 보면 건강한 세포는 약 마이너스 25mV의 음전압을 유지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기본 에너지 레벨이에요. 그런데 상처를 치유하거나 손상된 조직을 복구하기 위해서 새로운 세포를 만들려면 훨씬 더 강력한 에너지가 필요해요. 바로 그 2배에 달하는 마이너스 50mV의 전압이 필요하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뭔지 아세요? 세포의 극성이 아예 반대로 바뀌어서 플러스 30mV의 양전압 상태가 되면 이건 세포가 통제 불능 상태로 무한 증식할 수 있는, 즉 암세포가 생겨나기 딱 좋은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신호입니다.
아니, 우리 몸이 이렇게 정교하고 완벽한 배터리 시스템으로 설계되었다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만성적인 에너지 부족에 시달리는 걸까요? 도대체 무엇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세포의 전압을 야금야금 훔쳐가고 있는 걸까요? 자, 이제부터 우리 몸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범인들, 바로 전압 도둑들의 정체를 밝혀보겠습니다. 자료들은 바로 이 네 가지를 우리 세포 배터리를 소모시키는 주범으로 지목합니다. 첫째, 몸속에서 생기는 노폐물이나 외부에서 들어오는 환경오염물질 같은 산성 독소. 둘째, 영양은 없고 염증만 일으키는 가공식품과 설탕. 셋째, 화나고 불안할 때마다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정신적 스트레스와 부정적인 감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잘 인지하지 못하는 잇몸이나 장 속의 만성적인 숨은 감염입니다. 이들은 마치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데 뒤에서 계속 돌아가면서 스마트폰 배터리를 쭉쭉 닳게 만드는 앱 같은 존재들이죠.
결국 이 모든 전압도둑들이 하는 짓은 딱 하나예요. 바로 우리 몸을 산성 환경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 광제를 꼭, 꼭 기억해 주세요. 몸의 pH가 낮아져서 산성 상태가 된다는 것은 세포가 전자를 잃어서 전압이 낮은 상태라는 것과 정확히 같은 말입니다. 즉, 내 몸이 산성화되고 있다는 건 내 세포 배터리가 방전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인 셈이죠.
자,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다행히 희소식이 있습니다. 이 에너지 도둑들에 맞서서 우리 세포 배터리를 다시 강력하게 충전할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우리가 매일 무엇을 먹는지, 즉 식단을 점검하고 바꾸는 거예요. 지금부터 잠들어 있는 60조 개의 세포를 깨울 세포 충전 설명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음식들이 우리 세포의 강력한 충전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 중에서 왕은 단연 녹색 잎채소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속에 있는 엽록소의 분자 구조가 놀랍게도 우리 혈액의 헤모글로빈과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혈액을 만들고 세포에 산소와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 세포막을 튼튼하게 해주는 아보카도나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지방, 그리고 맛은 시지만 몸 안에서는 강력한 알칼리성 미네랄로 작용하는 레몬도 정말 훌륭한 충전기입니다.
반면에 이건 좀 슬픈 소식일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정말 좋아하고 자주 먹는 바로 이 음식들이 우리 세포의 전자를 빼앗아가는 방전기 역할을 합니다. 살아있는 효소와 전자가 거의 없는 가공식품, 우리 몸에 염증불을 지펴서 막대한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설탕, 그리고 소화 과정에서 산성물질을 많이 만들어내는 육류와 유제품 등이 대표적이죠. 아마 이거 다 내가 좋아하는 건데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음식들이 우리 몸의 전압을 떨어뜨리는 주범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야 합니다.
식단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으로도 우리 몸을 충전할 수 있어요. 첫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근육과 뼈에 압력을 가하면 미세한 전기가 만들어지는 압전 효과 덕분에 운동 자체가 발전기를 돌리는 행위가 됩니다. 둘째, 어싱, 즉 맨발로 흙이나 잔디를 밟는 거예요. 이건 마치 지구라는 거대한 보조 배터리에 우리 몸을 연결해서 나쁜 전하는 빼내고 좋은 전자를 충전하는 것과 같아요. 셋째, 햇볕 쬐기입니다. 태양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는 강력한 배터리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세포를 충전하는 방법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내 몸이 진짜 좋아지고 있는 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냥 느낌에만 의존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추측할 필요 없이 내 몸의 내부 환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내 몸의 신호등, pH 테스트입니다.
바로 이 pH 자가 테스트입니다. 인터넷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시험지로 매일 아침 잠에서 깬 직후에 첫 소변을 측정하는 거예요. 왜 하필 첫 소변이냐면요. 밤사이 우리 몸이 얼마나 많은 산성 노폐물을 처리했는지, 그리고 현재 내 몸의 전반적인 상태를 가장 잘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이죠. 정말 간단하죠? 이걸로 우리는 이제 내 몸의 건강 탐정이 되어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표를 내 몸의 건강 신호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 아침 첫 소변의 pH 수치가 6.5 이하로 나온다면, 어이쿠, 내 몸에 빨간불이 켜졌네. 어제 내가 좀 무리했구나 하고 바로 알아챌 수 있는 주의 신호입니다. 반면에 7.2 이상을 꾸준히 유지한다면, 아, 내 몸이 아주 건강한 파란불 상태구나 하고 안심할 수 있는 거죠. 이 숫자를 목표로 매일 내 몸과 대화하면서 식단과 생활 습관을 조절해 보세요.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함께한 이 긴 여정은 결국 한 가지 아주 강력하고 희망적인 메시지로 이어집니다. 질병의 진짜 원인은 외부의 바이러스나 어쩔 수 없는 유전 탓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스스로 만들고 또 바꿀 수 있는 우리 몸 내부의 환경, 즉 세포 환경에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건강의 주도권이 병원이나 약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우리는 더 이상 건강 문제 앞에서 수동적인 방관자가 아니에요. 내 몸의 내부 환경을 어떻게 가꾸고 관리하는지에 따라서 세포의 운명이 그리고 나의 건강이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오늘 점심에 뭘 먹을지, 저녁에 소파에 누워 있을지, 잠깐 산책을 나갈지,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룰지, 이처럼 매일 우리가 무심코 내리는 아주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우리 몸을 이루는 60조의 세포들에게는 아주 강력한 신호로 전달됩니다. 세포를 충전할 것인가, 아니면 방전시킬 것인가. 당신의 선택이 바로 당신 세포의 운명을 결정하는 스위치인 셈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잠들어 있는 내 몸의 60조의 세포를 깨우기 위해 오늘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당신의 그 선택은 당신의 세포에게 충전의 신호가 될까요? 아니면 방전의 신호가 될까요?
오늘 이 설명이 여러분의 잠든 세포를 깨우는 건강한 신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세포 충전의 비밀을 꼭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